자, 안녕하세요. 네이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프로입니다. 지금 현재 오전 8시 53분인데요. 정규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마이크를 킨 거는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께 좀 더 빨리 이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갖고 지금 영상을 키기 시작했습니다. 1.33% 양봉이 떴네요. 바로 양봉이 떠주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어제 그저께의 성향과 어제의 캔들 성향이 너무나 다르다. 그죠? 성향이 너무, 너무 다르다. 그래서 오늘은 분명히 양봉 캔들이 뜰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찾아보세요. 분명히 있어요. 왜냐면은 윗꼬리가 많이 달린 망치가 났고요. 그저께고요. 어제는 아랫꼬리가 달린 망치가 나왔습니다. 다 음봉이긴 했지만요. 음봉이긴 했지만 이건 뭐죠? 매도세가 강한 거였어요. 매도세가 매수세보다. 그렇지만 매수세가 얘는 강했습니다. 결국은 매수세가 이겼죠. 그러면서 쭉 주가를 끌어올린 거예요. 아, 그렇구나. 점점 추세가 전환이 되는구나. 그럼 오늘은 어떻게냐? 양봉이 뜨겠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근데 어떻죠? 진짜 1.33% 떴죠. 지금 주식 시작 5분 전인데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아마 장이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근데 분명히 보세요. 오늘 네이버 주가 흐름 끝날 때까지 봐야 되겠지만 분명히 좋은 흐름 속에서 상승 추세로 올라갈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면서 마지막에 제가 또 급등주 하나 추천 갖고 왔습니다. 급등주 추천주 이것까지 받아가시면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저는 이거 먹고 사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분명히 주가 흐름이 분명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분명히 그랬어요. 어제와 그저께 다르다. 그리고 오늘 분명히 양봉이 뜰 거다. 추세 전환이죠. 추세 전환. 그러면서 어저께 누가 들어와 줬습니까? 어제 누가 들어왔다? 얘네들이 들어와 줬어요. 골드만삭스. 아주 나쁜 놈들. 골드만삭스가 들어주면서 JP모건은 원래부터 계속 갖고 갔어요. 계속 사들이고 있었다. 매집을 했었어요. 매집을 했었는데 이 골드만삭스 놈들이 왜 지금 이제부터 매수를 전향했는지에 대해서 좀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제 모건스탠리랑 UBS증권이랑 시티그룹은 그래도 팔았어요. 계속 팔고 나갔는데 이 외인들의 뭐라고 했죠? 48%나 비중을 갖고 있었다고요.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얘네들이 지금 현재 비중이 이렇게 많이 판 것 같지만 보여드릴게요. 42.4%, 48.9%. 여기가 48%고요. 여기가 42%예요. 주가를 끌어들인 장본인도 외국인 하지만 왜냐? 외국인들이 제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때 48% 비중을 갖고 있었는데요. 지금 42% 갖고 있어요. 팔았습니까? 많이? 딱 6% 판 겁니다. 6%.
그걸 누가 사들였느냐? 개인들이 사들였습니다. 개인들이. 그래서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여기 보면 사람들이 많이 이걸 보여줄 텐데 창구를 여기가 전부 다 새빨갛습니다. 개인들. 그죠? 개인들 다 새빨개요. 그러면서 외국인들은 새팔았습니다. 기관들도 샀다 팔았다 하면서 조금씩 사긴 했지만 계속 파는 위주였죠. 이걸 전부 다 개인들이 가져갔어요. 개인들이 가져갔습니다. 이거 분명히 문제가 있긴 합니다. 문제가 있긴 해요. 근데 그래봤자 6%입니다. 그래봤자 6%. 아시겠어요? 수급은 빠지지 않았다. 외국인들은 아직까지. 외국인들이 갖고 놓은 겁니다. 한마디로. 어디서? 여기서 갖고 놓은 거예요. 대차잔고가 쌓였다가 7월 달쯤에 다 썼습니다. 대차잔고를 다 쓰고 공매도를 다 치고 나간 거죠. 대차잔고가 다시 쌓입니다. 여기서부터 7월 중순부터. 7월 중순 다시 쌓이면서 여기까지 지금 쌓이고 있었어요. 이때 그러면 누굴 조심해야 되죠? 당연히 공매도 세력이죠. 공매도 세력을 조심해야 되는데 공매도 치고 나가는지 한번 볼게요. 얘네들 보이시죠? 누적 공매도량, 매매 비중이 6%, 3%, 10%, 7%, 11%, 거래량은 거의 100만 주 정도 되는데요. 거기에 6%에서 10%, 11%를 지금 공매도 세력이 다 들어와주면서 치고 나갔어요. 공매도. 그러면서 주가가 조정이 계속 나오니까 얘네들은 당연히 공매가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똥파리가. 그러면서 수익을 아마 계속 내면서 공매 세력이 재미 좀 봤을 겁니다. 조정이 계속 나와줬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공매도 세력이 지금 판을 치고 있었다. 그거 외국인들이겠죠, 당연히. 근데 지금 현재 다시 공매도 그 대차 잔고가 늘고 있다. 이런 거 좀 조심해야죠. 이런 거. 그걸 좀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카카오 한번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 카카오 차트를 계속 보여드리는지 그 이유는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연일장 지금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매도세. 카카오가 계속 매도세가 나와주면서 주가가 조정을 다시 받고 있어요. 그러면서 최근에 카카오는 조정을 받고 시작했다. 그러면 네이버는요, 다시 상승군으로 갈 수밖에 없다. 카카오가 네이버 수급이 엄청 많았어요. 그거 누구 수급이었습니까? 네이버에 들어왔던 수급입니다. 외국인들이 카카오로 갔던 거예요. 카카오로. 근데 다시 카카오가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네이버로 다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지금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 근거 자료와. 조정을 언제부터 받고 있었냐면 얘네들 때문에 받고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어제도 이걸 보여드렸죠. 골드만삭스입니다. 골드만삭스가요, 뭐라고 했어요? 기존 33만 원에서 28만 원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목표가를. 언제? 7월 16일자 레포트를 그때 냈습니다. 뭐라고? 카카오톡, 카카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카카오톡 기반 생성형 AI 출시로 검색 점유율 잠식 가능성. 제가 그래서 아까 카카오 주가를 보여드렸던 겁니다. 카카오로 전부 다 외국인들이 그래서 빠졌어요. 골드만삭스 때문에. 골드만삭스 근데 네이버에 왜 들어오고 있죠? 아까 전에 매수세 전향했다 이 나쁜 놈들 이러면서 제가 보여드렸죠.
골드만삭스가 지금 네이버로 매수세 전향했습니다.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카카오가 AI 출시를 하면서 네이버가 분명히 위협을 받을 것이다. 경쟁력에서 지금 조금씩 떨어질 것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기존 33만 원에서 28만 원 하향 조정했고요. 13배에서 7배로 보수화, 네이버 검색 사업부 13배에서 7배 보수화, AI 검색 경쟁 심화 시 광고 단가, 노출량 하락 위험 반영 이렇게 썼습니다. 골드만삭스가. 근데 이놈들이 지금 현재 네이버에 매수세로 전향을 했다. 어제 들어왔었죠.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CLSA가 2025년 8월 6일 날 이런 레포트를 했어요. 30만 3천 원에서 20만 원으로 엄청나게 하향 조정하면서 왈라팝 인수 이걸 또 걸고 넘어졌어요. 옛날에 포시마크 때도 엄청나게 걸고 넘어졌었죠. 그러면서 하향 조정했었습니다. 그때도 되게 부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해외 C2C 플랫폼을요 인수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 해외 증권사 몇 가지 애들이요. 다른 애들은요 이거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증권사들도 많아요. 해외 진출이잖아요. 해외 진출. 우리나라 네이버가 지금 국내에서만 1위 기업이지 검색 1위지 해외는 안 되니까 해외 진출하려고 C2C 플랫폼 사업을 지금 인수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갖고 되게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거 되게 안 좋은 악의적인 레포트를 지금 쓴 겁니다. 그러면서 하향 조정시켰다. 포시마크, 왈라팝 인수. 그러면서 C2C 플랫폼 확장했다는 자본 배분 효율성 우려. 그리고 AI 사업 클로바 X, 그리고 소다 수익화 설득력 부족. 아니 하이퍼클로바 X가 지금 얼마나 지금 잘 되는지 아십니까? 지금 우리나라 네이버 검색, 네이버 AI 지금 그 예를 들면 구글에서는 챗 GPT가 있죠. GPT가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영어 기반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검색 한글로 된 AI로 하이퍼클로바 X가 지금 차세대 주자로 지금 뽑히고 있어요. 엄청나게 지금 차세대 주자로 뽑히고 있다. 부각되고 있다. 근데 이거를 부정적으로 보았다. 이거 악의적인 거죠. 되게. 이것 때문에 지금 조정을 계속 받았던 겁니다. JP모건은 그렇지 않았어요. 25만 원에서 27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고, 그리고 하이퍼클로바 X랑 소다 인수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어요. 보는 시각이 다 제각각이다. 해외들. 그러면서 긍정적. 그러면서 정책 AI, 우리 국가대표 AI 네이버가 지금 선정이 됐죠. 네이버 선정이 됐고, 근데 계속 조정을 받았다. 카카오는 떨어졌어요. 근데 얘네들이 악의적인 기사를 이렇게 쓰면서 얘네들은 계속 올랐잖아요. 이 국가대표 AI 떨어지고 나서도 좀 아이러니하죠. 자, 다올투자증권도 AI 서비스 하이퍼클로바 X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고요. 소다 카메라도 굉장히 글로벌 확장 가능성 언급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모든 증권사들이 이렇게 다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데 골드만삭스 이번에 매수로 전향했죠. CLSA 엄청나게 지금 하향 조정했죠. 이거 되게 악의적이죠. 악의적이다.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전부 다 카카오로 움직였습니다. 카카오로 움직였다.
근데 지금 네이버가 다시 한번 재상승 보이시죠? 장 지금 시작했습니다. 9시 5분이고요. 3% 급등, 그러면서 화살표가 신호가 뜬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기술적 지표 볼륨 oscillator에서도 지금 매도세가 굉장히 강했다가 매도세가 줄어들고 있다. 그러면서 현재 화면이 바뀌었다. 색깔이 바뀌었어요. 컬러가. 그죠? 보이시죠? 그러면서 지금 여기 매수세가 분명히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추세 전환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죠? 오늘 지금 장 초반하자마자 너무나 많은 상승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저 이거 너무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장 초반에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제가 분명히 재무제표도 보면 얘네들 영업이익이 발표했죠. 실적 발표했습니다. 엄청나게 컨센서스라 예상된 상향 조정된 컨센서스에 대해서 분명히 부합이 된 영업 실적이 나와줬어요. 매출이 엄청 나왔고요. 거의 10%가량 다 전년 대비 10%가량 거의 다 올라와 줬습니다. 깔 게 없어요. 깔 게 네이버는요. 알겠습니까? 거기다가 오늘 기사가 떴잖아요. 어떤 기사? 자, 이런 기사 떴습니다. 어떤 기사죠? 마블 스타워즈가 웹툰 속으로, 그러면서 네이버 웹툰 주가 97% 급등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그러면서 네이버 웹툰이 미국 본사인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디즈니와 파트너십 체결 소식에 힘입어 IPO 이후 최고로 97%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이거 8월 13일 뉴스입니다. 오늘 뉴스예요. 이런 호재성 뉴스가 나와주면서 급등이 이제 분명히 시작될 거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엄청난 뉴스입니다. 호재성 뉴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주가는 오늘 분명히 좋은 흐름 속에서 아마 장을 마감할 건데요. 아마 3%, 2% 지금 계속 상승 추세로 가고 있지만 이거는 분명히 시작일 뿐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21선과 60일선과 그리고 5일선이 만나면서 정배열이 되면 순간 주가는 다시 전고점 올라갈 겁니다. 아시겠어요? 단지 제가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신용잔고 엄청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공매도 세력 조심해야 됩니다. 공매도 세력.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 항상 조심해라 조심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대응 전략이 다 필요하다고요. 대응 전략을 갖고 있지 않으면 정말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어요. 극대화 시켜야 되죠. 그리고 여기서 타점 잡으라고 말씀드렸는데 타점 잡고 나서 분명히 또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그때 비중을 줄이고 다시 한번 타점 잡고 가야 되는 그런 비중을 조절이 된 그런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대응 전략. 분명히 이때 또 공매도 세력 들어온다고요. 공매도. 그리고 신용잔고 반대매매 조심하시고요. 반대매매 조심하셔라. 그렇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을 혹시라도 도움을 좀 받고 싶으시면 저 위에 번호 010-4983 8709번으로 네이버라고 문자 주세요. 네이버. 제가 계속 영상을 네이버를 찍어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 때문이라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는 이것만 먹고 사니까요. 이걸로 마음속으로 정말로 응원의 메시지 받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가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마다 제가 항상 영상을 찍어 드릴 테니까요. 자, 대응 전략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매수 매도 타점도 다 실시간으로 드릴 거예요. 매수 매도 타점 다 실시간으로 드릴 거니까 수익을 좀 극대화하자고요. 수익을 극대화. 아시겠죠? 그날 그날의 테마주, 급등주들 하나씩 하나씩 추천을 해드릴 거니까 꼭 소통방으로 오셔서 저랑 수익 극대화하시길 빌겠습니다. 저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다 했죠? 급등주 하나. 그거 지금부터 풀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서 수익 극대화하시길 빌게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황제주 히든 종목입니다. 진짜 곧 있으면 폭발적인 상승이 얼마 안 남은 그런 진짜 보석 같은 종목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요즘 AI가 대세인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AI. 자, 모든 산업 자체 전반에 AI가 필수라고 할 정도로 지금 AI 시대에 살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자, 큰 틀 속에서 산업 전반, 뭐 로봇 산업도 있을 수 있겠고요. 반도체 산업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전력 산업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뭐 기타 등등 이런 큰 산업 전반에 인간을 대신해서 AI가 두뇌 역할을 하면서 모든 산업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시대 흐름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AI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겠죠? AI가 관련돼 있는 지금 전 세계 1위 회사가 누구라고 생각하시죠? 일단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엔비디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 관련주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여러 종목들이 있겠죠? 그 종목들 지금 주가 어떻습니까? 최소 5배에서 6배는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오늘 황제주 들고 온 황제주는 엔비디아 관련주입니다. 시장에서는 엔비디아 관련주라고 계속 소개를 해왔는데 1년 전부터. 그렇다면 사람들이 왜 지금 이 종목을 잊혀져 가냐? 아직 상승이 안 이루어졌습니다. 주가가 안 올랐어요. 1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점점점 관심이 잊혀져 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아직도 매집 중입니다. 매집. 그렇다면 이 종목과 정말 비슷한 차트 흐름을 가진 종목들을 예시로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한번 보시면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인데요. 상승을 했어요. 3배 올려줬습니다. 그러면서 오르면서 매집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바닥을 또 조정을 줬어요.
조정을 주면서 또 여기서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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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형 매집 패턴입니다. 이거. 그렇다면 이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아까 구간이 여기 구간이었어요. 상승해줬고요. 다시 하락해줬고요. 여기서 상승, 매집, 매집, 매집 해주고 얼마간의 박스권에서 놀다가 바로 급상승, 하락 매집 후 7배 급등이라고 나와주는데, 이 바닥에서 보면은 거의 한 10,000원 안짝인데 6만원 선까지 올라갔죠. 그러면 거의 한 7배 올라간 거 맞죠? 그 다음 차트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친구도 바닥에서 한 3배 상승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매집을 했습니다. 세력들은. 그리고 똑같이 바닥으로 내리꽂았어요. 조정을 주면서 또 하락하면서 또 매집, 여기서도 또 매집, 매집 구간 보이시죠? 그러면서 하락 매집 패턴을 만들어 준 다음에 또 어떻게 됐느냐? 아까 구간이 여기죠. 상승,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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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 해주고, 자, 여기 박스권에서 어느 정도 매물대를 소화해 주다가 시기를 본 다음에 바로 급상승. 자, 5,000원에서 35,000원까지 7배 상승을 해줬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종목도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이 차트를 보시면 바닥에서 3배를 올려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매집을 해줬고요. 또 똑같이 조정을 주면서 바닥으로 내리꽂았습니다. 그러면서 매집, 여기서 또 매집, 그리고 똑같죠. 박스권에서 마무리 매물대를 소화시키다가 급상승이 지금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 가져가고 싶으면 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010-4983-8709, 010-4983-8709번으로 황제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십시오. 황제. 그러면 황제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선착순으로 10분께 진짜 무료로 풀겠습니다. 선착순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종목 받아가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